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여러분의 지갑을 즐겁게 해줄 특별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. 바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미니 PC들이 코인 슈퍼 할인으로 특가 판매 중이에요. 이 작은 녀석들이 여러분의 데스크톱을 대체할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. 자, 이제 우리의 주인공들을 소개해볼까요? 첫 번째로 등장하는 건 SOYO M2PLUS 미니 PC예요. 이 녀석 가격이 무려 76.07달러로 떨어졌어요. 인텔 셀러론 N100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고 윈도우 11 프로가 미리 설치되어 있어요. 8GB 램과 256GB SSD로 무장한 이 작은 영웅, 가정용부터 비즈니스용, 심지어 게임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. 마치 작은 몸집에 슈퍼히어로의 능력을 숨기고 있는 것 같죠? 두 번째로 소개할 녀석은 FIREBAT AK2 플러스 미니 PC예요. 83.9달러라는 가격으로 여러분의 책상을 점령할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. 이 녀석도 인텔 N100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요. 듀얼 밴드 WiFi5와 BT4.2를 지원하니 연결성도 문제없죠. 게이머 여러분, 이 작은 친구가 여러분의 게임 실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지도 몰라요. 세 번째로 등장하는 건 Chatreey T9 미니 컴퓨터예요. 85.24달러라는 가격으로 여러분의 주머니를 노리고 있어요. 인텔 앨더 레이크 N100 프로세서, 윈도우 11 듀얼 SSD 지원, 4K 60Hz 출력까지. 이 녀석 작지만 야무져요. 마치 포켓몬스터 속 피카츄 같아요. 작지만 강력하답니다. 네 번째 주자는 GMKtec 미니PC 3 모델이에요. 81.49달러라는 가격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인텔 알더 레이크 N100 프로세서, 8GB RAM, 256GB SSD, 거기에 와이파이 6와 블루투스 5.2까지. 이 녀석 연결성의 끝판왕이네요. 마지막으로 소개할 녀석은 GMKtec 미니PC 2 모델이에요. 93.17달러라는 가격으로 조금 더 고급스러운 성능을 원하는 분들을 위해 준비됐어요. 12세대 알더 레이크 N100 프로세서, DDR5 12GB RAM, 512GB 롬, WiFi6, 블루투스 5.2까지. 이 녀석 작은 몸집에 엄청난 성능을 숨기고 있어요. 마치 도라에몽의 4차원 주머니 같아요. 자, 어떠세요? 이 작은 영웅들이 여러분의 책상을 점령할 준비를 마쳤어요. 가격도 착하고 성능도 훌륭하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죠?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. 여러분의 지갑과 책상이 여러분께 감사할 거예요. 아, 그리고 잊지 마세요. 39달러 이상 구매 시 5달러 할인, 89달러 이상 구매 시 12달러 할인 쿠폰도 있으니 꼭 사용하세요. 이 특별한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여러분의 미니 PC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답니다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